네, 19년이 가고 20년이 왔습니다. 와, 20년의 첫 매장 방문이 어딜까요? 바로 대전입니다. 오늘 제가 대전 왜 왔냐면요, 대전에 원래 포엑스알 매장밖에 없고 다른 데는 다 비어 있었는데 제가 다 들어왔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은 저랑 한번 쓱 둘러볼까요? 먼저 포엑스알 매장부터 옛날 감회를 다시 다지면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아이고, 대영 씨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이런 자연스러운 만남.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가이씨 오랜만이네.
아, 진짜 오랜만입니다.
아,
아까 같이 밥도 먹고.
아,
<laughs> 되게 더운 여름날에 왔었는데 다시 또 이렇게 너무 추운 겨울에 왔어요.
그렇죠. 아, 원래 이제 뭐 계절의 꽃은 겨울 아니겠습니까?
그쵸.
예.
근데 여긴 겨울이 아닌데?
예. 원래 이렇게 파릇파릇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좀 파릇파릇해줘야 돼요.
이거 생화예요.
생화요, 생화요.
진짜?
예, 생화입니다.
막간을 이용한
요런 게 좋거든요, 요런 게.
<laughs> 죄송합니다.
그동안 왜 이렇게 안 오셨어요? 뭐 자주 방문하신다고 하더니 보니까 제 영상을 봤더만 그 서울에서만 자꾸 뭐 찍고 계시더라고요.
그게 아니라 광주도 가고.
예. 그래, 아, 광주 매장은 제가 봤어요.
그래서 20년도 첫 방문은 대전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20년 시작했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그쵸.
바로 다음 날이에요.
그쵸.
너무 감사드리면서, 예.
아유, 제가 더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제가 또 오랜만에 그럼 또 매장 한번 둘러보실까요?
아, 둘러봐야죠.
예. 저 새 상품들이 많이 나왔거든.
아, 네, 갑시다.
그렇죠.
아니, 역시 대전이 또 왔다고?
아, 그렇죠. 매장이 이렇게 큼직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아, 이렇게.
큼직큼직하고.
우리 또 새로 들어오기 시작한 챔피언.
아, 챔피언!
아, 챔피언. 야, 진짜 소리 지르는 니가 진짜 와, 챔피언.
챔피언!
와, 비트, 리듬, 소울.
아, 그리고 아직 저희 곰표가 이게 진짜 베스트셀러였는데 지금 약간 스테디셀러처럼 됐어. 그리고 지금 이제 소량밖에 없어요. 얼른 와셔서 사셔야 돼요. 얼른 빨리 오셔가지고 얼마 안 남아 소량이라.
얼마 안 남았다고.
매장이 좋죠?
또, 아, 대전 매장의 자랑.
와, 그러니까. 그렇지. 와, 피팅룸.
넓은 피팅룸.
넓은 피팅룸.
아, 한번 보여줘야죠, 또.
아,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밖에 없어요.
아, 빠바라바빠.
야, 진짜.
오, 어마무시.
야,
자, 쭉쭉 가볼까요? 아, 미치겠다.
어반.
알겠죠?
와, 색감 보십시오.
색감 막, 죽여, 죽여.
이거 두께감 보십시오.
보온성.
코트가 필요하겠습니까? 어반 입고 있으면 없어요. 신규 브랜드입니다. 어반 많이 찾아주시면. 예.
오늘 텐션 장난 아닌데요? 아, 이럴 수가. 남자친구 옷 갈아입고 있는데 뭔가 심심해. 오빠 갈아입고 와. 포토존. 여기 또 포토존. 내가 여기가 자연이다. 찰칵, 찰칵, 찰칵. 이쁜 척.
<laughs> 죄송합니다.
와.
계속 쭉 가다 보면
아, 여기는 뭐 저희 주력 브랜드인 러기드와 뭐 컨셉비, 뭐 블랙제이 스튜디오. 이번 시즌 자체가 진짜 이 상품들이 다 괜찮았거든요.
그쵸.
저희 지금 포엑스알 대전센터 내에 지금 대전의 트렌디한 지금 업체들이 다 모여있어.
자, 그러면 가볼까요?
아, 그렇죠. 이제 가보면 돼요.
우리 1층에서 만나요.
자, 보이십니까? 이 감각적인 간판. 빛나리 플라워라고, 뭐 클래스부터 시작해가지고 대전에서 꽃 다발은 여기가 내가 봤을 때 1등이야.
빛나리.
오늘도 클래스가 지금 있으셔가지고.
클래스가 남다르네.
그렇지. 사장님 뭐 작업하고 계신 것 같죠?
거기서.
그리고 히어위드. 여기 우리가 같이 있다. 히어위드.
Here with.
그러니까 히어위드.
우리 지금 여기.
조금 바쁘신 거 아니니까 저희 좀 이따 오기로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 또 저희 대전센터의 자랑입니다.
야,
인아웃이라고 대전에서 정말 유명한 커피숍 중에 하나예요. 커피 맛부터 시작해가지고 인테리어, 감각적인 인테리어까지.
너무 너무 감각적인데요?
벤치! 여기 웨이팅하고 약간 이런 감각적인 거 있잖아요. 여기 지나가다가 이렇게 커피를 마시고 싶어. 그럼 여기 이렇게 마시는 거지.
이 추운 날?
커피는 원래 그렇게 마시는 거야. 그렇죠.
혹시 얼죽아?
그렇지.
이 추위예요?
얼죽아가 뭔데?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야, 그런 얘기가 있어? 아유, 신기하네요. 처음 들었습니다. 얼죽아. 그렇지.
그럼 빨리 들어가 볼까요?
여기 들어가봐요. 여기.
들어가 볼까요?
우리 들어가면
오, 너무 이쁘다 진짜. 공간 활용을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이 기둥을 허투루 쓰지 않았어 진짜.
어떻게 썼는데 그러면? 빨리 얘기해봐요, 빨리.
진짜 이 인위적으로 벽으로 나눈 게 아니라 이 선으로 나눈 듯한 느낌? 근데 이 와중에 답답할 수 있기 때문에 저 벽은 거울이에요.
거울이구나. 야, 그러니까 머리가 이러면 얘기를 해줬어야 돼.
그러니까 나는 약간 뚫려 있나 했는데 아, 거울이네.
더 넓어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가.
너무 괜찮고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난 들어오자마자 이게 딱 보였어요. 이게 앉아서 커피.
자, 이 감각적인 가게의 인아웃 사장님이십니다.
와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 일단 가송점에 일단 본점이 있고요. 지금 요번에 2호점으로 직영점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좀 편안하게 좀 오셔서 조용하게 음악 들으시고 맛있는 커피 한 잔씩 하시면서 오다 가다 할 수 있는 동네 카페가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
안쪽에서?
네,
그러면 이제 차임 저희 카드 좀.
<laughs> 뭐 드실 거예요?
저는
응. 오, 신기하다. 그럼 얘는 아이스크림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난 이거.
그러면 저는 플랫 화이트 하나 마셔보겠습니다.
플랫 화이트는 따뜻한 건데 괜찮으실까요?
괜찮아요.
와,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사장님이 또 이런 디테일이 있으신지 저도 몰랐네. 아.
<laughs> 여기 엑설런트 같은 아이스크림이 똑 들어가 있어.
제품명이 정확하게 엑설런트.
아, 진짜요?
아니, 그냥 얘기한 건데.
아.
난 모르죠. 오.
맛있어.
오. 맛있다, 맛있어. 오, 사장님 커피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요. 근데 이게 아까 맛이 아포카토에서 좀 더 부드러운 맛이에요.
아, 이거 너무 부드러워요. 플랫 얘는 진짜, 와, 인아웃 오시면, 여기 오시면 이거 꼭 한번 추천드립니다. 이거 진짜 맛있네요. 이게 인테리어만 이쁜 가게가 아니라 약간 커피의 장인 정신을 담고 계신 사장님이세요. 저 머신도 뭐 이런 얘기는 좀 그렇지만 아마 대전에서 제일 비싼 머신 중에 하나입니다. 커피 머신이. 진짜. 가시 빨리 원샷하고 우리 갈 데가 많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clears throat> 원샷 때려볼까요? 갑니다.
그러니까 빨리 원샷 해라.
<coughs> 겨울까지 <coughs> 얼어버리는 <coughs> 플랫 아이스크림? <laughs> 힘들어.
우리 뭐 이제 좀 추우면 이제 따뜻한 옷 좀 골라보러 갈까?
아, 갈까요?
그렇죠. 네, 또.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들 계시네요. 저, 예, 이제 따뜻한 옷으로 이제.
아, 여기가 바로 히어위드인 거죠?
아, 히어위드.
딱 들어왔는데 들어올 때부터 향이 너무 좋아.
매장을 한번 쭉 둘러보시면 너무 이제 아기자기하고 이쁘지 않습니까?
아니, 이름이 일단 히어위드잖아요.
그렇지.
뭔가 따뜻해.
그러니까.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아?
자, 카메라를 한번 돌려주세요. 이렇게. 사장님도 도망다니는 걸 봐봐요. <laughs> 오늘은 저 뒷모습하고 옆모습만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사장님들 지금.
아, 어떡해. 약간 느낌도 그 앙고라가 들어가 있는 이런 니트. 그냥 니트도 아니고 약간 더 따뜻한 그런 느낌 컬러.
비니들도 소재감이 약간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따뜻한 색깔들이 많아서 와, 이런 코트는 사장님 이거 얼마입니까?
네, 사시게요?
아니, 이 사람들이 지금 <laughs> 물어볼 수도 있지.
사시게요? 사주게요?
예?
사주시게요? For me? For me? Here with에서 for me?
내가 혹시나 다른 것도 있잖아요. 저 보시면 그러니까
에이, 그러면 어떻게 저는 기왕이면 가방?
네. 가방.
얼마예요?
이요? 아, 소가죽.
소가죽. 어머, 소가죽.
아, 이야. 이야, 11만 원.
어머.
이야, 저 방송을 사심에 활용하면 안 돼.
아닌가 봐. 아, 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요런 컬러.
아, 색깔 이쁘다. 잘 맞췄다.
나 이거 이쁘다.
아, 블라우스.
블라우스.
야.
하늘하늘. 이쁘겠다.
그러게 사장님 <laughs> 얼마인데요?
6만 원. 사장님, 가격대가 계속 올라가는 것 같아, 조금씩. 이상하다, 이상하다.
아, 그렇다면, 요거는 좀 너무 특별할 때만 입을 수 있으니까 좀 활용도가 높을 것 같은 요런 니트? 연보라, 봄이니까.
이것도 앙고라 비쌀 것 같다. 4만 원? 요건 4만 원? 3호, 갑자기 왜? <laughs> 아니, 두 분 의견이 다릅니다, 지금.
어머! 이거 괜찮네, 이거 괜찮네.
그러니까 여기 오시면 요런 거. 야, 요 딱 보셨죠? 시청자 여러분, 아, 그러니까 유튜브 저희 구독자 여러분, 이게 다 이쁜 겁니다.
아, 뽀미가 아니라?
요런 제품들을 이제 여성분들이 좋아한다. 그걸 그 정도 아시고, 자, 한번 둘러보세요, 가예 씨. 우리 또 다른 데 가야 되니까. 보시고 마지막에 히어위드 쇼핑은 원래 마지막에 하는 거잖아요, 가예 씨.
맞아요? 그렇다면 좀 있으면은 날씨가 따뜻해질 수 있으니까 약간 간절기운 코트 너무 예쁘다.
코트 좋다. 좋아 보인다.
와, 체크가 부담스럽지 않는 비슷한 톤앤톤의 그 탄탄 체크 너무 예쁘다.
너무 이쁘다.
이건 얼마예요?
비싼. 23만 7천 원이요?
아, 이거는 내가
아, 우리 80이다. 그럼 비싼 게 맞다.
우리 80이면 인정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맞아요.
그쵸? 아니, 이럴 수가. 제가 또 요런 딴 게 정말 잘 어울립니다. 샤랄라랄 하면서 밑에 플리츠 디테일 들어가 있는 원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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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얼마?
이건 얼마? 63,000원.
여성 옷이 결코 싸지 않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아, 소재 좋은 옷들을 이렇게 select을 하시니까.
이거 어때요? 나 이거 진짜 사고 싶어, 이거는. 하객룩.
그럼 요거는 얼마? 요 <laughs> 5만 원대면, 예?
입어볼까?
굳이, 아, 시간이.
<laughs> 아, 시간이?
저 아까 내가 예약을 해놓고 왔어요. 그 라탄 공방이라고.
어디에?
네, 거기 우리 클래스 예약을 해놓고 왔어. 진짜. 안 그렇습니까? 재민씨 차임 안 그렇습니까? 올라가시죠. 예.
한 벌 정도 입어봐도 괜찮아요.
봐봐요, 봐봐요, 봐봐.
근데 맞다. 이게 오셨는데 또 하나 사드리고 하는 게 예의죠.
그래요? 기왕이면 24만 8천. 아, 이거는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아닌데? <laughs> 이게 어딜 봐. 아, 내가 은근 가슴이 있어가지고. 저기. <laughs> 그럼 저 들어가겠습니다. 안녕. 안 들어 말고. 짜잔. 어때? 괜찮아요?
너무 이쁘네요.
뭐가?
와, 이건 이렇게 입고 연초에 어디든 가도 되겠다. 뭐 이렇게 결혼식부터 시작해가지고, 신년에 뭐 이런 거 있죠.
그러면은
그러면은 뭐 얼마나 고생이 이거.
58,000원.
아까랑 가격이 좀 다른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아니, 그럼 현금하고 5만 3?
아까 뭐라 하셨죠?
그렇지, 오케이.
오?
오케이, 58,000원.
저 get했습니다. get했습니다. 연초 때 이거 입고 만날게요. 그럼 빨리 저 옷 갈아입는 동안 결제해 주시는 거죠?
네. 아, 그건 어렵지 않죠. 오, 근데 너무 이쁘다.
갔다 오겠습니다.
옷이 옷하고 어울린다.
그쵸? 좀 이따 만나. <laughs> 가쁜 영상통화. 안녕. 다시 찌질이로 돌아갈게요. 아리옹. <laughs> 네.
벌써 기침을 하기 시작했네.
<laughs> 여기가 바로 <laughs> 케키! <laughs>
자, 여기가 뭐 하는 데냐? 가슴으로 나 지갑으로 모셨다. 집사님들을 위한 그런 가게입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
Follow me.
그러면 제가 그 가이씨 못 들어가니까 사장님을 잠깐 간헐적으로 모셨다 나왔다 모셨다 나왔다 나왔다 모셨다 나왔다.
아니요, 여기서 대화가 되더라고요.
지금 벌써 지금 뛰어내. 어이구, 자. 벌써 반기기 시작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마중 나왔어, 마중 나왔어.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
아이고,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캐킷.
네.
야.
지금 당장은 이렇게.
이게 뭐, 가게 역시 또 이쁘다. <laughs> 자, 우리 이거 가게 소개를 사장님께서 간단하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간단하게 저희는 고양이 용품만 취급한 고양이 용품점이고요. 이름은 캣킷, 이제 고양이들의 물품 상자 이런 뜻으로 캣킷 브랜드명을 지었고요. 지금은 고양이 용품이 주고 강아지 용품은 찾으시는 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조금씩 구비해 놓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극세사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세사라고 부르는데, 예, 성은 극, 예, 그래서 극세사.
이름이 세사고, 극세사.
예.
저 친구는?
저 친구는 웨이, 길, 예, 웨이고 성은 마이, 그래서 마이.
웨이. 길. 마이웨이.
네.
와, 사장님이 작명 자체가 이 친구도 많이 컸네요.
<laughs>
우리 마이웨이.
네, 둘 다 대형종이어서 네, 이제 강아지만 개만큼 커집니다.
되게 큰가요, 나중에는? 어이구, 미안, 미안, 미안. 이거 어떻게 하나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어이구, 어이구.
지금 당장은 이렇게 두 친구랑 같이 있고요.
예. 네.
앞으로는 조금 유기묘 좀 이제 데리고 올 생각이 있어서, 예.
아, 계속. 혹시 요거는 뭐 하는 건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저 요거는 자동 장난감인데요.
예. 예.
건전지를 넣으면, 이거 애들이 많이 부셔서요.
예.
잠시만요.
많이 부셨어.
네.
왔다. 웨이가 왔다.
매일 가지고 오니까 좀 지겨워해서.
예. 약간 웨이하고 세사한테는 여기가 천국이네, 보니까.
그렇죠.
예. 왔다. 우리 세사 왔다. 세사 왔다. 세사가 또 부술라고 하네. <laughs> 세사야, 살살해야, 세사야, 살살해야지. 요건 또 처음 보는 건데. 이건 뭐야? 원적외선이야?
네, 레이저가 나와서 한쪽은 이제 깃털이 달려있는데,
어? 아, 진짜가? 아, 신기하다.
<laughs>
요런 건 얼마입니까, 사장님?
이런 건 이제 29,000원.
예. 아. 와, 이렇게 최첨단 놀이기구가 지금 29,000원 밖에 안 한다고.
<laughs> 이거 제가 이제 1월 달에 서울 강남 코엑스에서 전시회를 준비 중이에요. 이제 박람회를 준비 중인데 거기에 나가는 물품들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아, 예, 예.
이 물품 이제 캣킷 스마트 두더지라고 제가 네이밍을 붙여서 출시하는 제품인데, 빨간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밑에서 자석이 돌면서 얘를 튕겨줘요.
예.
이렇게 세사처럼 팔을 집어넣어서 구멍에 있는 거를 찾아내는
아, 약간 지 느낌인가?
<laughs> 그렇죠.
이제 이 정수기도 박람회 때 갖고 나올 정수기인데요.
네.
이제 이것도 USB 충전식이고 내부에 1차적으로 이렇게 스펀지가 있고요.
네. 네.
여기 필터가 하나 더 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갈아주시면 아이들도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어요.
이 정도 요새 고양이들도 참 살맛나는 세상입니다.
친구들이
그죠, 사장님? 어? 우리 가희 씨가 들어왔으면 훨씬 더 이렇게 재밌었을 낀데 미안해요.
아,
저 알러지 있다면서 전화하면 되는가? 아무튼 뭐 감사하고, 예, 다음에 제가 또 분양받을 기회가 있으면, 예, 진짜 매번 말씀드렸지만, 네, 감사합니다.
아우, 그럼요. 언제?
집사들을 위한 캣킷.
네.
네.